효도의 이유가 다른 게 아니라 명령이에요. 효도는 부모가 잘나서 효도하는 거 아니에요. 부모가 나에게 돈을 많이 줘서 효도하는 거 아니에요. 부모는 그냥 하나님의 명령이니까 효도의 이유가 되는 겁니다. 어떤 경우에도 부모는 부모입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주신, 부모에게 주신 신적 권위라고요. 부모를 공경할 이유는 딴 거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부모에게 그 신적 권위 일부분 부모로서의 권위를 위임하셨기 때문이에요. 자녀들이 어버이의 은혜를 기억하며 어버이를 공경하는 것은 아주 당연한 부분이에요. 성경에서는 효도의 결과에 대한 복을 저희들에게 정확하게 전달해 주고 있는데, 효도하면은 복된 삶을 살게 됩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잘 되기를 바라는데 효도가 잘 되는 지름길이에요. 부모에게 잘하면서 복을 받아야 돼요. 부모에겐 엉망으로 하면서 복 받기를 원하는 것은 잘못된 심보죠. 부모를 공경하고 부모를 순종하는 자가 복을 받는다고 얘기하고 있으니까 이 부분을 저희가 잊을 수가 없는 겁니다. 출애굽하기 전 애굽 땅에 있을 때 그 애굽 땅에서 출애굽시켜서 해방시키신 후에 주신 계명이 이 십계명이에요. 이 효도에 대한 계명이에요. 모든 계명이 참된 자유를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우리는 뭔가 자꾸 계명이 나오고 나에게 속박시키고 나를 억압하고 나에게 짐을 주는 계명이라고 생각하는데, 그 모든 하나님의 율법의 계명들은 우리에게 쉼과 자유를 주는 계명입니다. 효도하라는 것도 우리에게 짐을 주기 위함이 아니라 우리에게 진짜 평안과 이 자유를 주기 위해서 계명을 주셨다는 겁니다. 흔히 효도를 짐으로 생각하는데 효도는 짐이 아니라 쉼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계명 위에 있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계명 위에 있어야지 우리가 자유를 얻고 쉼을 얻는 거예요. 효도하는 방법은 그럼 뭐겠습니까? 효도하는 방법은 부모를 공경하는 거예요. 이 공경하게 될 때에 하나님의 복을 받는 통로가 되는 겁니다. 그 어떤 경우에도 나에게 생명을 전해준 부모를 버릴 수 없고 그 부모는 있는 그대로 공경해야 됩니다. 다른 이유 아무것도 없어요. 내가 이 땅에 태어나서 지금 내가 숨을 쉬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부모는 공경의 대상이 될 수 있고 존중의 대상이 될 수 있고, 그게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어떤 경우에도 부모는 부모입니다. 이걸 인정하는 것이 효도의 시작이에요. 하나님의 명령이 효도고, 효도할 때 하나님의 복을 받아요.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고 부모에게 효도하고 하나님의 복을 많이 받아 누렸어. 주변 이웃 가운데, 지인들 가운데, 세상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마음껏 흘려보내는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왼쪽 화면을 클릭하시면 전문 설교를 들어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고 사람을 살리고 키우고 고치는 생명사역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